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그 등가 교환의 법칙이란 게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신 분 계십니까? 등가 교환의 법칙이 어떤 거냐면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두 가지를 서로 교환한다는 뜻인데, 이게 우리 사람에게도 마찬가지로 이게 적용되거든요. 자, 지금부터 제가 등가 교환의 법칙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적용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끝까지 한번 경청해 주시면 thank you so very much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살아오면서 사람들 사이에 꾸준히 내려오는 명언, 사자성어, 속담 이런 말이 이런 게 있잖아요. 그 이 말이 살아남아 있다는 것은 사람들 사이에 그게 먹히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사자성어 중에 비슷한 것끼리 어울린다는 유유상종, 또 그 풀은 녹색과 동일하다는 초록은 동색이란 말이 있잖아요. 이게 바로 등가 교환의 법칙이거든요. 이 똑같은 것끼리 어울린다는 거죠. 여러분, 소고기만 등급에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도 등급이 있습니다. 가치가 비슷한 사람끼리 어울린, 어울린다니까요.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어떤 수준의 사람인지, 어떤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알고 싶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아느냐? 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 다섯 사람 있죠. 이 사람들의 평균이 내 가치와 내 수준이라니까요. 다시 한번 그 옛날 말 중에 금묵자흑, 근주자적이란 말이 있잖아요. 금은 먹을 가까이 하면 검게 되고 붉은 것을 가까이 하면 붉게 된다, 이런 말이 있다고요. 하나, 그럼 좀 더 쉽게 비유를 하면 신문지에 여러분 생선을 사죠. 그러면 비린내가 난다니까요. 사람도 사기꾼, 그 뭐 도둑놈, 이런 못된 놈들을 어울리면 비린내가 난다니까요. 그런데 선한 사람, 착한 사람, 남을 도와주는 사람, 이런 사람, 그 꽃을 사잖아요. 꽃을 신문지에 사잖아요. 그러면 꽃향기가 난다니까요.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환경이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의 가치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어울리는 사람이 달라집니다. 결론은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등가 교환의 법칙은 나의 가치를 올려야 내가 만나는 사람이 달라진다, 이런 뜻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Thank you so very much 합니다..